이해황의 팩트폭행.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일본의 자기계발서가 번역되어서 히트를 친 적이 있습니다. 일본의 한 세무사가 많은 부자들을 관찰해봤더니 장지갑을 쓰더라는 거예요. 장지갑을 써야 돈이 접히지 않으니까 편하게 쉴 수 있고 그래야 돈이 들어온다는 거죠. 그런데 저는요, 그 책이 자기계발서가 아니라 문학책이나 동화로 분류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. 돈을 지갑에서 뺄 때는 잘 다녀와 이렇게 인사하고, 돈을 지갑에 이렇게 딱 넣을 때는 어서와 이렇게 인사하래요. 새 지갑을 샀으면 쓰기 전 한 사흘 전부터 백만 엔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만 원이 넘죠. 이걸 넣어보래요. 왜? 지갑에게 돈맛을 알려주기 위해서. 지폐는 지갑에 이렇게 위아래를 맞춰서 탁 넣는다. 왜? 깔끔한 장소일수록 돈이 더 오래 머물러 하고 싶어 하니까. 동전은 동전 지갑에 따로 넣는다. 동전 때문에 지갑이 뚱뚱해져 버리면 지폐가 오랫동안 편하게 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서 그렇대요. 이 정도면 돈을 의인화한 문학작품이에요. 그런 식이면 이 오만 원짜리랑 만 원짜리는 같이 포개 놓으면 안 돼요. 그런데도 참 신기한 건 사람들이 이런 걸 읽고 나서 감동을 받아요. 그리고 자기도 부자가 되어야겠다면서 장지갑을 사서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심지어는 부자 되게 해주겠다면서 장지갑을 파는 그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데 말이에요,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고 했을 때 그 장지갑이 그냥 긴 지갑이 아니라 루이비통 장지갑이에요. 비싼 장지갑이라고요. 즉, 책 제목을 정확하게 하면 이래요. 부자들은 왜 루이비통 장지갑처럼 비싼 장지갑을 쓸까? 왜 그러겠어요? 돈이 많으니까. 장지갑 사서 부자 된 게 아니라 부자가 됐으니까 루이비통 장지갑 이런 거 막 사서 쓰는 거예요. 어디 뭐 유행을 했나 보지, 그때 장지갑이 잠시. 저도 이런 책 얼마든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자들은 왜 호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실까? 부자들은 왜 고급 외제차를 탈까? 부자들은 왜 그토록 건강에 그렇게 관심이 많을까? 다 왜 그러겠어요? 부자니까. 할 수 있고 하고 싶으니까. 게다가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? 이 말에는 장지갑을 부자들이 많이 쓴다는 건데 사실관계도 명확하지 않아요. 한 이 년 전쯤에 부자의 습관이라는 다른 일본인의 또 베스트셀러가 번역되어 왔는데 그 사람이 부자 수천 명을 만나봤지만 대부분 장지갑이 아니라 그냥 반지갑을 쓴대요. 생각해보면 당연하죠. 이 장지갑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불편하고 자칫해서 소매치기 당하기도 쉽고요. 심지어는 워렌 버핏, 이 세계 최고의 부자 반열에 있는 워렌 버핏조차 반지갑을 써요. 반지갑. 이 장지갑 말고 반지갑을 쓴다고요. 제가 워렌 버핏에 관한 방송을 많이 찾아봤는데 외국 사람들도 궁금했나 봐요. 지갑을 뭘 쓴지는 전혀 궁금해하지 않는데 그 지갑에 뭐가 있는지 많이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워렌 버핏 지갑을 까는 영상들을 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있는 영상들을 다 찾아봤는데 지갑에요, 카드 하나 있고요. 이런 백 달러짜리 지폐가 한 네 장에서 여섯 장 정도 있어요. 하여튼 이런 걸 보면은 부자들이 장지갑을 쓴다는 건 사실관계도 틀렸고 문학 작품이지 그게 인과관계를 뭐 유도하는 건 아니다.
물론 우리나라의 경우에 아, 어떤 회장님이 장지갑으로 유명해진 사건은 있어요. 어떤 회장님이 호텔 일 층에 차를 댔는데 어, 호텔 그 지배인이 어, 차 좀 빼주세요 이러니까 네가 뭔데 차를 빼라 마라 이러냐 이러면서 장지갑을 쫙 빼서 싸대기를 막 날린 적이 있다고요. 그런 뉴스를 보면 아, 어떤 부자 회장님은 장지갑을 쓰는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알 수는 있어요. 물론 그게 지정된 용도는 아니겠죠. 그래서 앞으로 누가 뭐 부자가 되려면 장지갑을 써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는 사람들 보면 지금 이 영상을 링크로 쫙 보내주세요. 그 사람이랑 계속 친하게 지낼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여러분의 역량에 달린 거고요. 하여튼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을 제가 조금 더 힘있게 빨리 올릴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